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운율입니다. 여러분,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정확한 의미는 몰라도 분묘기지권이 성립되어 있는 땅은 소유권자라고 하더라도 함부로 건드릴 수 없다는 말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분묘기지권에 관련된 최근 바뀐 대법원 판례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분묘기지권이란 분묘를 수요하고 제사에 필요한 범위 내에서 타인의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하는데요. 분묘라 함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듯이 묘자리를 말합니다. 우리나라 장례문화가 이렇게 묘를 설치하여 안장하기 때문에 이에 관련된 여러 가지 법적 분쟁들이 존재하는데요. 보통은 종중이나 후손들의 땅에 분묘를 설치하는 경우도 있지만 여러 이유들로 다른 사람의 토지에 분묘가 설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분묘기지권은 법률로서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판례들을 통해서 인정되는 권리인데요. 분묘기지권이 인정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토지 소유자의 승낙을 받고 묘지를 설치한 경우인데요. 과거에는 한 마을에 살면서 가족처럼 지냈기 때문에 자신의 토지에 분묘를 설치하는 것을 승낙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토지 소유자의 승낙으로 설치된 것이므로 법적 분쟁까지 이어지는 사례는 많지 않은데요. 토지 소유자의 승낙이 없더라도 분묘를 설치하고 20년이 지난 후에는 분묘 기지권을 인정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경우는 평소에는 이 토지에 분묘가 설치되었는지 모르다가 소유자가 사망하면서 이 상속자들이 상속 재산을 확인하다가 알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경우 이 분묘 기지권자들과 토지 소유자들 사이에서 많은 분쟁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다행히도 2001년 장사에 관한 법률이 개정되면서 법 개정 이후 설치된 이 분묘에 대해서는 설치 기간을 제한하였고 토지 소유자의 승낙 없이 이 설치된 분묘를 개장하여도 분묘 연고자가 대항할 수 없다는 내용을 추가하여 2001년 이후 설치된 분묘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법률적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자신의 땅에 분묘를 설치하였는데 별다른 이의 없이 타인에게 토지 소유권이 넘어간 경우인데요. 토지를 구매한 사람으로서는 분묘가 있었다면 땅을 구매하지 않았을 텐데 분묘가 있으므로 이 토지 사용에 제한이 있게 되며 큰 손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분묘기지권은 다양한 요건들로 인해서 인정이 되는데요. 분묘기지권 분쟁이 크게 되는 이유는 바로 분묘기지권의 존속기간이 특별하게 정해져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분묘를 잘 유지하고 이 분묘의 목적에 따라 제사를 계속적으로 유지하게 된다면 그 기간 동안 분묘기지권의 효력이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로 인하여 토지 소유권자는 이 막대한 피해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임야나 산을 매매하는 경우 가장 좋은 것은 매매하기 전에 이 매매할 산에 직접 가보아 분묘가 설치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가장 좋으나 그렇지 않을 경우 분묘가 있을 경우 계약의 효력을 무효하거나 손해배상을 하는 특약을 넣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분묘기지권과 관련된 또 다른 문제는 분묘기지권을 통하여 토지를 마치 타인이 사용하는 상태가 되더라도 이에 대한 지료를 청구할 수 없었는데요. 과거의 대법원은 분묘기지권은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인 지상권이 유사한 것으로 판단하면서 지상권에는 지료지급에 관한 약정 없이도 설정할 수 있는 것에 비추어 분묘기지권 역시 당사자 간의 특별한 약정이 없다면 지료를 청구할 수 없다는 태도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이렇다 보니 토지 소유주로서는 분묘로 인하여 이 토지 사용에 큰 제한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금전적인 보상을 받지도 못한 채 불이익을 받아야만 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 지료 청구권에 대해서 대법원의 태도가 바뀌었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법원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성립된 분묘 기지권으로 불이익을 감수해야 하는 토지 소유자로 하여금 일정한 범위에서 토지 사용 대가를 지급받을 수 있도록 함으로써 당사자의 이해관계를 합리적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판시하였는데요. 과거 대법원 판례의 태도를 변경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분묘가 처음 설치된 시점부터 현재까지의 토지 지료를 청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남았는데요. 대법원은 그렇지 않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기존 분묘 기지권의 안정 취지에 비추어 볼 때 분묘 기지권을 실효로 취득한 경우 토지 소유자가 토지 사용의 대가를 청구하면 그때부터 분묘기지권의 지료를 청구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습니다. 분묘기지권에 대한 지료 청구에 대해서 인정하면서도 어느 정도 제한을 둔 판례의 취지인데요. 그래도 과거 분묘기지권에 비하면 진일보한 판례란 생각이 듭니다. 판례의 태도에 따라 이 분묘기지권에 대하여 지료를 청구할 수 있다면 분묘기지권자와 어느 정도 협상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고 볼 수 있는데요. 지료를 부담하는 것이 부담스럽거나 싫다면 분묘기지권을 계속 유지하기보다는 적절하게 정리하면서 토지 소유자 간의 갈등을 종결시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분묘기지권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분묘기지권은 정확한 법률이 정해져 있지 않아 과거 판례에 따라 판단해야 하므로 꼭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